A롱포. 쇼, 쇼포지 하나 다운인 것 같은데.
난간 낙하 난간 낙하 낙하 난간. 삐입고 하나 온다.
삐방 사운드.
롱포 하나 빠졌다. 정면스나, 정면스나! 뺐다, 뺐다. 대박 쪽으로.
비입구 들어왔어요.
아, 씨발. 야, 리베.
야, 야, 여기.
야, 리베. A로, A로. 리베 A로.
아, 뭐 앞에 앞에 스타인이야.
한 명 더 비입구 들어왔다. 아!
정면 하나 있다. 천천히, 천천히 해봐. 윤서봐, 그거 예상하는 것도 조심해. 총 보일 수도 있다, 그거.
사운드 들어봐.
와리, 와리, 와리. 달방스나, 달방스나 피 사십.
야, 에이, B가, B가, 아이고.
아, 뭐야, 뭔 애들야. 라플 피 사십삼.
해볼만해, 해볼만해. 피사십삼이면. 총 들어봐. 어, 빼는 거, 빼는 거. 스나다, 스나.
그럼 둘 다 피 사십, 둘 다 피 사십이다. 그냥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시야 많으니까 급하게 하지 마.
일기 붙어있는 것도 조심해라. 이 층, 이 층 설이었다. 이 층 설이다. 아, 와, 씨발.
와, 이 층에서 쬐나?
야, 이거 들이대지 말고 봐. 폭 조심하고.
네.
살짝 삼거리나 사무실 같은 데에서 막. 이 층도. 아, 쇼포지. 아.
왜?
어?
내가 나와도?
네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쇼포지 바로 가지고 먼저 자르고 싶으니까. 정면 없다.
슈림포.
쇼딩포.
격게.
빼고 빼고. 격자인.
피렁클.
오케이, 폭 안 맞았다. 그냥 거, 거 보러 갈래?
정면 클리어, 정면 클리어.
나이스.
아, 삐롱포 빠졌다. 에이, 안 뛴다, 잘.
삐꾸 삐꾸.
삐꾸 삐꾸 온다.
삐 뛴다. 삐간다, 삐간다.
삐바 삐바.
나이스. 스나 정면 스나다 혼자. 정면 스나 혼자. 정면 스나 혼자였다.
다운.
정면 스나 혼자였다. 쇼딘 몰라. 그대로 그대로.
피렁클.
스나 그대로.
어, 쇼딘, 쇼딘, 아.
야, 왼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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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 야, 온다 온다.
쇼딘, 쇼딘.
쇼 온다 쇼 온다. 머리 하나에 쇼.
아, 중통 중통.
아, 이거 오바 오바.
죽어, 그냥.
중통에서 B로 갔다. 어, 뭐야?
아, 개. 개 씨발. 다리 지켜.
야, 중통에서 보는데 바닥.
그, 그, 야, 그렇게 하면 좀 뚫리지 않을까? 막 들어오잖아, 막 들어오잖아. 그러면.
너 그러면 여기서 폭대기 해봐. 여기서 폭대기 이렇게만 해줘도 들어오면 좆되는 거야.
자기 쪽에서, 자기 쪽에서 짝대기만 해.
왼벽. 왼벽 스나, 왼벽 스나.
난간 낙하 하나.
왼벽 스나에 라플 많았다. 야, 그거
아, 나 좀 빼고.
아, 못 뽑혔네.
왼벽. 야, 쇼딘 몰라, 쇼딘 몰라. 야, 아, 씨발.
쇼진 없어. 쇼답, 쇼답.
쇼답 스나. 아, 족같네, 반샷. 나 반샷 맞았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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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머리 하나 짜.
야, 형이, 형이.
전남해, 전남해.
Bomb has been planted.
아웃코스.
일기, 일기, 그대로. 하나 올 텐데. 삐꾸 하나, 삐꾸 전남미사나. 아, 씨발.
야, 야, 삐꾸, 삐꾸, 삐꾸.
아, 뭐야, 아니, B 끝에 있어.
아, 존나 피인데. 아,
아빠, 나온다.
와, 아직도 B 끝에 있어, 쟤.
Mission failed. Red team win.
짜증나.
아, 안 맞아. 잘 썼다.
야, 쇼 조심해라. 리, 리베 쇼, 쇼. 난간 하나.
야, A 아무도 안 오나.
난간 하나 뺐다. 둘 뺐다, 난간 둘. 야, A 막아봐.
쇼답, 쇼답,
A다, A다.
쇼답. 아, 쇼답이라고.
아, 얘 빼고 갈게요, 제가.
야, 뭐네! 아, 씨발! 야, 삐꾸. 삐꾸, 삐꾸, 삐꾸. 나이스, 삐꾸 다운이다. 새끼였어. 아, 족같은 새끼, 씨발려나. 개뽀야. 야, 내려, 야, 천천히, 천천히 하자. 나이스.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사운드 다 된다, 곰돌아. 삐꾸래, 삐꾸. 빨리 가봐, 곰돌이 빨리 가.
백편에서 봐.
같이 가봐, 같이. 나이스, 삐꾸 다운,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아, A, 아.
아, 손 시려.
내 A 실각으로, 아, 나 패스만 본다.
그래, 맞아. A 가야 돼. 패스, 패스. 야, 온다. 야, 패스만 봐, 패스만. 형, 패스만 A야.
패스만 볼까. 쇼빈, 쇼빈.
형, 몰라?
쇼빈 짜.
삐꾸, 삐꾸.
천천히 봐.
나 개피, 나 개피. 이만 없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아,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하나 더 들어왔다, 하나 더.
아, 야, A 홀 하나 있어, 홀 하나 있어, 홀 하나 있다.
아우, 삼 기, 삼 기, 삼 기.
B 둘이야, B 둘이야.
삼 기 아웃코스, 삼 기 아웃코스.
사기, 사기, 사기. 아웃.
아니,
다
아,
씨발. A, 얘 A였는데? 얘가 A였던 앤가?
야, 누구 중통에 있었냐?
순한데, 순아?
아, 씨발.
아, 까비.
누구,
아, 약간 홀에 하나 있었는데, 씨발. 아.
아, 씨발. 총 가는 소리 나길래 사무실인 줄 알았는데 사무실
막아봐, 막아봐. 한 번에 그냥 이 층 같이 넣, 있지 말고. 야, 이 층 안 오면 그냥 나가지 말아봐, 와리끼.
슈도프 빠졌어. 패스 몰라, 나 쇼 조심해.
피했다, 피했다. 정면 스나클. 야, B 조심. 야, 왼벽.
난간, 난간 낙하. 온다. 이제 오겠다.
왼벽.
왼벽 그대로?
왼, 야, 왼, 아, 스나 왼벽. 앞에.
쇼
아, A다, A다, 얘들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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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은돌아. B clear. 야, B 하나, B 입구.
삐꼬 하나.
솔로, 아니, 설대위, 설대위. 설대위 피 사십삼.
빨리 클리어 시켜줘야 돼. B, A 뚫린다.
와.
와씨.
B입구, 야, B입구 들어온다, 들어온다. B입구 들어왔다, 들어왔어. B입구, B입구, B.
삐꼬 피반이에요. 맞나?
폭 조심.
아, 백업이 느려.
몰라. 오, 피 많이 안 따랐네, 그래도. 야, 조심해, 조심해. 밑에 있어. 와, 와리 없어, 와리 없어. 밑에. B 끌어 왔어.
아웃코스 도나?
중통 간 것도 조심해.
중통이 있다, 이거. 머리 쓰리깡이란데?
머리 쓰리깡이래.
근데 충분히 일리 있는 말인데, 저거는. 돌았는데, 이미 그러면.
상대가 말해주는 건 다 일리가 있어요.
어, 진짜 있다. <laughs> 진짜 있어. 어, 포기 상태가.
어, 이거.
야, 피 오십이야. 저 빼꼼이랑 싸우, 싸우지 마.
도르셈, 도르셈.
빼꼼.
도르셈, 도르셈. 자리 너무 불리한데?
필이다, 필.
컨디로 동고 조심.
어, 남자 깡 있으면 쟤 설하겠다.
나이스.
깡이 없네.
막발 헤드네.
형이 바닥, 그냥 바닥 스나이게 A가. 바닥. 바닥 가야 나한테 먹어야 되니까.
어, 나 A 그러면은, 야, 바닥,
바닥수 A가라니까?
네.
바닥에 A 와야지. 저, 쇼라프, 쇼라프.
머리 볼게요.
패스만, 아, 패스만 보.
정면 열지마, A. 절, 절대. 스나 있다.
아, 그냥 머리 패스하는 거부터 할게요.
패스 되게, 패스만 보.
하나, 하나 쨘다.
땄어요.
이 층 오는 것도 조심해.
정면 클이다.
쟤네 쇼트 도는 거 알아.
삐꾸, 삐꾸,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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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필.
삐꾸 들어왔다.
짤.
나이스. 삐꾸 필 하나 있어. 파, 필 하나 있어. 제 필, 제 필, 제 필.
어디, 어디?
안 보이는데?
그 빨간 옷 입은 거 현아, 현아인가? 캐릭터? 빨간 옷 입은 새끼.
하나 맞을걸요?
격자스나, 격자스나.
딱 필이야. 진짜 딱 필이야, 숫자로.
A로 돌겠다.
왜 A 저 혼자예요?
A로,
정면 열지 말고 봐봐.
A로 돌겠다. A 다시
짤.
얘가 필이었더나? 피였나?
네, 피, 필.
빨간 옷.
잡았어요. 저 허리꼬로 들어갈게요. 와, 대기 까고 있어. 짝방, 짝방. 허리꼬로, 허리꼬로.
걱정하랬어.
와, 뭔 애들이야, 돼.
기다려요?
B끝 안 왔다. 기다려, 그냥.
A 사운드.
천천히 해. 라운드 먹어야 돼.
A 사운드.
B롱 클리어야.
대각, 대각, 대각의 정면, 정면, 정면으로 탄 튀어,
스나 한
그럼,
탄 날아갔다.
대요.
그러면, 그러면 준이, 준이 기다려봐. 형이랑 같이 격자 내려가자. 기다려, 기다려. 형 금방 갈게.
어, 와리, 와리 있잖아, 짤. 라스트, 라스트 피백, 피백.
형이 먼저 내려갈게. 형이 몸빵 할게.
자,
어, 나이스.
아이.
씨발, 이번 라운드 할 게 없었네. 이번엔 어떻게 볼래? 이번에는 좀 바꿔서 보자. 형이, 형이 개끝 갈게.
관계선화 한번 해봐.
아, 반개 오바고.
컴 좋으면 관계선화 해보자.
다 살아. 라운드 중. 그냥 B입구 도와줘. B입구 도와주는 걸로 해.
온다, 온다. 아래, 아래.
조심해. B클레 나가지 말아봐. 스나 조심. 어, 스나 조심해.
야, 나 그러면, 나 패스만 볼게. 어린 학습 댁이면.
저 폭대기 할게요.
어, 나
하나, 짤.
천천히 해봐. 나 이 층 안 왔어.
하나.
패스폭, 패스폭 대기 중.
나이스, 나이스.
이 층 안 왔어. 이 층 안 왔어.
몰라, 아직 없어.
이 층 안 왔어.
아이, 저 있다, 저 있다. 투각, 투박, 투박.
깜짝이야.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저,
나 괜히 싸. 와리 다운, 와리 다운, 와리 다운.
야, 나가자. 하나, 둘, 셋. 그럼 같이 나가자. 하나, 둘, 셋.
필, 필.
난간 아래, 난간 아래, 난간 아래.
나이스. 난가 아래 라스트.
네.
야, 그럼 격자.
폭 가줄게, 폭 가줄게.
지금 안 나왔어요. 비크토로 아직 안 나왔어요.
짤.
나이스.
Blue team win.
아, 옷 좋았다. 킬도 안 주고. 킬 이기고 있다, 킬은. 설, 라운드로 따야 돼, 라운드로. 좀 우리 질질 끌어서 라운드로 하자, 이번에.
예, 설, 설 삼, 라운드 다 딸기네.
오케이, 오케이.
서른 세 라운드.
라운드로 해야 돼. B, A 쇼 열지 말아봐. 그냥, 어, 그냥 쇼, 그, 앞에 짤, 짤목 오는 것만 보고, 한, 한 명 격자봐.
아, 야.
그, 오른,
슈라트 까보.
아, 비스, 오, 오박스나, 오박스나.
B스나. 박스나. 야, 그냥, 박스나 빼고 보기 힘드니까, A, A 뛰어보자.
오빠 까보자.
잘 맞고.
아, 작갔네, 진짜.
어, 기다려봐.
삐치.
어.
아, 직구, 직구, 직구. 아.
아, 뭔 포, 왜 이렇게 길어, 씨발, 폭이.
지, 직구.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뭐야.
오, 뭐야.
와, 일자로 서 있었어, 얘네.
달려서래요?
에이, 설해봐. 빨리, 빨리, 빨리. 어디야, 어디야.
아, 전화 하나 있어.
야, 준이가 일문 봐줘, 일문 봐줘.
중통 봐봐, 중통 봐봐.
준이, 그거, 곰돌스나, 곰돌스나님이 뒤에, 뒤에, 뒤에 타요, 뒤에, 뒤에.
일 문 사운드, 일 문 사운드.
어디요, 여기요?
아닌데?
네, 거기 타서 중통 봐요, 중통. 아니, 아래, 아래 내려와요, 살짝.
중통, 중통, 중통.
중통.
중통, 중통 반샷. 아니, 피반.
중,
나이스. 나이스, 준이. <laughs> 씨발, 준이.
거기,
사 킬.
한 칸만 올라가라고요?
한 칸만 오면 좋아. 아, 진짜. 뭔 꼬챙이야.
B, B 한 명 난간방 봐도
<laughs> 준이?
좋은 거 알려주세요.
야, 쇼스나.
B 난간 타볼게. 아, 삐치컷.
쇼스나, 쇼스나 다운. 머리 나온다. 직구 같다. 한, 한 명.
삐디치 모른다. 난간폭 맞았다.
격자 한 명 나 봐봐.
나 필, 나 필.
저 패스, 어, 노, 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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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녹이 뭐야. 하, 짜증나네, 진짜.
삐디치 몰라. 아, 씨발, 삐,
나이스.
쓰리깡, 쓰리깡 쪽.
어디야, 어디야, 어디서 다운다 했어?
삐디치, 삐디치.
라스트 피디씨.
소리 안,
자, 일 문 볼게요.
설해봐, 설해봐.
소리 안 들려?
아, 일문 하고.
형이, 형이 거기 보고, 하- 그거, 준이님 아까처럼, 아까 가르쳐준 걸로 중통 봐야죠. 왜 같이 머리를 봐요?
그래.
아니, 제가 가르쳐준, 준, 준이님?
어, 제가, 제가 중통 볼게요.
머리, 머리. 아, 씨발, 왜 이래.
준이님 일 문 봐주세요, 그럼. 머리, 머리, 머리.
쇼딘, 쇼딘, 나 봐봐.
머리 칠십일. 아, 나 왜 싸웠어? 나이스. 아, 나 왜 싸웠어?
나이스.
아, 씨발. 잠깐만. 왜 싸웠네. 라운드 잘 먹고 있다. 잘하고 있어. 이번에 B가
마지막을 본 게 말 좀 맞춰서 가자 이런 말 많았는데.
난간 폭 조심. 폭, 폭, 폭 빠지고 가자. 폭 빠지는 타이밍 한번 보고 가자.
잠깐만.
올 것 같아.
쟤네 삐디치 존나 좋아해. 봐봐.
어, 포포. 격자, 격자.
야, 격자 먹어봐. 격자 먹어봐.
수다.
격자?
수다 피반.
야! B클리어 하나? B클리어 하나 나왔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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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실각스, 아, 폭!
기다려봐, 같이 갔다.
아, 진짜.
B클리어 하나 나왔다 들어갔다.
수다 한 대요.
나 실각이었어요.
존나.
저 그냥 이거 오는 것만 지, 자를게요.
아, 나 왜 이렇게 놓치지? 잠깐만, 나 뺀다. 나 뺀다. A 간다. 홀만 먹어놔봐. 어. <clears throat> 홀만 먹고
네.
와리 사운드, 와리 사운드.
하자. 어, 뭐야, 나 왜 이래. 나, 뭐야, 뭐야, 뭐야.
아, 삐,
형 얘기 했었는데.
실각, 실각, 실각. 실각 스나다. 스나야, 스나야. 내 이 층, 내가 갈게, 이 층 내가.
수나 한 대 더. 수나 피반.
야, 봐라, 봐라, 봐라!
컨디, 컨디라고.
아무도 없네.
어디요?
바로, 아무도 없네.
나 피일이야.
아, 너 말고. 따라왔어야 되는데. 실각 스나였다. 그냥, 빨리 하, 빨리 하자. 어. 야, 녹디, 녹디.
와, 녹디, 녹디, 녹디 필.
맞다.
아, 까비, 까비.
와, 까
Blue team win.
아, 존나 짜증나네.
오늘 준이님 날이에요?
<laughs> 쇼스나 조심.
피드시 미쳤는데?
쇼스나 없었다. 에이, 나 혼자 열어야 돼? 나 혼자 열까?
켜봐, 켜봐, 켜봐.
점프, 같이 점프 때려줄게요.
야, 전진, 저, 야, 시각이, 시각이, 바로, 바로. 쇼도바 있었다. 아,
실각스나, 실각스나.
어, 깜짝아. 야, 다 왜 A로 와? 다 A로 오면 어떡해. 격자 먹어야지. 다 A로 오면 어떡해.
아, 쇼딘! 쇼딘 뺀다.
아, 아, 씨발, 너.
뭐야, 홀 없어?
아, 존나 왜. 아. 각자 포지 자, 작업해. 그냥. 홀을 계속 왜 홀, 씨발, 무슨. 회전초밥, <laughs> 회전초밥집도 아니고, 그냥.
아, 비디치 있을 텐데.
내려오는 거 조심해라.
비디치 있을 텐데, 이거.
비치 없다. 비치 없다. 시간 쓰고 오십 초에 그냥 다 질러봐. 어. B로 가자, B로. 은서봐. 그냥 바닥으로 가자.
기다려봐. 나 체킹, 체킹하고.
준이 격자 좀, 격자 오는 것도 좀 봐줘. 오십 초까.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야, 뭐 내려왔다, 내려왔다.
어, 내려왔다.
반개, 반개.
아, 모네지야!
와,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사운드, 사운드, 격자, 격자. 존나 많아, 격자 둘. 격자 둘이야?
그래서 그냥 길 따래.
응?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아니야? 아, 아, 나 나갔다 와야 되나? 맞춰, 맞춰. 아, 말린다, 씨. 야, 빨리, 야, 이 층 자기, 자기 포지가, 포지가. 각자 자기 포지가.
어, 이거 비켜봐, 비켜봐.
포지 붙어서 하는 거야, 각자. 그냥. 곰돌이는 쇼도만 봐주면 돼. 어, 홀만 먹어주면 돼. 그냥, 야, A, 자꾸 A 가려고 하지 말고.
전진, 전진, 전진 있잖아, 곰돌아.
온다.
나가지 마, 그냥.
바닥 와, 바닥 와.
곰돌아, 나가지 마.
낚시 조심하고.
녹, 녹디, 아,
왜
아, 형.
왜 피가 십일씩 달아?
싸우냐.
엠포가.
형, 삐클리어만 째줘, 그냥.
원래 이런가?
B clear? B 나오는 거?
어, 지금 잘라서 들어가야 돼, 우리.
나 흰컨에 있을게.
전난 쪽 봐봐, 전난 쪽. 아, 내가 전난 쪽 볼게, 그냥. 피클리어 니가 봐.
나 형이 삐클려 잡는 게 나을 텐데.
전난한테 그냥 녹을 것 같은데?
홀드, 홀드, 홀드.
야, 그러면 가보자, 가보자.
들어가자.
그냥 형이 폭대기 할게. 니가, 니가 가.
아, 뽀뽀, 뽀뽀.
어, 어디 폭 가줄까?
삼기 까봐.
하나, 둘, 셋. 어디, 어디, 아, 일기, 일기, 일기. 아, 일기 가.
이 층 조심, 이 층 조심, 이 층 조심.
아, 씨발, 일기가.
필인데.
그냥 빨리 끝내자.
와, 뒤, 왜 뒤에 있어?
야, 어떻게 하, 어떻게 땄어, 우리, 씨발. <laughs> 우리 어떻게 땄어?
A 올 둘이다.
칠, 칠다 어떻게 탔지?
야, 그냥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A 올 둘.
아, 존나 말린다.
내가 짤먹고 던질게. 일 턴이 롱복 까봐.
가봐, 가봐. 폭 조심, 폭, 폭, 패스폭 조심. 야, 이거.
아, 모네드야, 진짜, 저 새끼.
트리플, 트리플. 트리플 하나 필.
아, 진짜 이거 샤도바 존나.
일문 필, 일문 필.
설대, 설대, A 설대. 컨디로.
컨디, 컨디, 컨디.
아, 씨.
씨발. 쇼딘, 쇼딘 피. 아.
아니, 긁으면서 오는데 뽀에 맞았어.
우리 왜 이렇게 어택 못해?
너무, 아, 슈발. 어떻게 봐줘야 돼, 슈발.
얘네 블루 존나 잘 막네.
아, 존나.
어택을 너무 못하는데?
그냥 다 헤드 터지니까. 할 게 없네.
아, 샷건.
아, 씨발. 이거 나온다, 나온다. 아,
쇼디나.
진짜 없다.
피디씨 있어?
스나땅, 스나땅. 이거 라운드 따보자. 야, 전진, 전진, 전진 라플.
아, 형. 비디치 피 사십일.
피디씨 있을 거랬다.
어디에 있었는데, 어디에 있었는데.
전화도 빠졌어. 지금 흰컨 쪽에서.
아니.
머리 쪽으로 봐봐. 지금쯤 흰컨이었을 테니까.
나이스.
아, 씨.
형, 나 이거 빠질게.
아니, 뿌에 때리질 않나. 아다리는 족같이 나오질 않나. 아, 멘탈 나가네.
신중하게 해봐. 신중하게, 신중하게.
헉.
온다, 온다. 아, 좀.
아, 길막, 진짜.
격자, 격자 한 명 먹어야 될 것
아,
내가 피디치 볼게, 내가 피디치 볼게.
같은데.
야, 격자 먹어. 격자 잘 나오는 거 봐, 격자 나오는 거. 내가 피디치 볼게.
아, 왜 이렇게 길막을 해요?
패스, 폭 빠질 때까지 좀 막 밀고 막 안 그러잖아. 막 밀고 들어와.
홀드, 홀드.
아, 진짜.
마기 피 삼십육.
아, 진짜 어지간히.
형, 삐삐, 삐삐.
아,
아, 씨발, 어지간히. 아, 족같아.
Blue team wins.
다 올라오면 씨발 어떻게 하자는 거야.
나 빠질게.
어, 다 올라와. 어떡해.
수고했어.